자, 이제 자유로에 막 진입을 했는데요.
네.
시간이 좀 입고한 지 꽤 됐죠. 한 10일 정도 거의 됐는데 잡소리 때문에 좀 며칠 더 걸렸어요.
네, 10일 됐습니다. 네.
그래서 했는데 요게 이 CLS가 그 노면 소음이 좀 많지 않습니까? 바닥 쪽에.
네, 좀 많았어요.
예, 편평비도 낮고 이래가지고. 기억나세요? 처음 오셨을 때 바닥 소음?
기억나죠? 많이 기억도 나고 그것 때문에 찾아왔습니다.
예. 예. 어떤 좀 느껴지시나요? 그 차이가?
어, 처음에 출발할 때부터 좋은데요?
아, 그런가요?
<laughs>
<laughs> 아니 뭐 저희가 이거를 뭐 일부러 막 그 좋다는 얘기만 하는 게 아니고 뭐 세대째 지금 하시는 거잖아요.
네. 그, 네.
그죠? 렉서스.
제가 좀 귀가 좀 예민해서 실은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렇게 좀 빨리 느끼는 편인데, 예, 확실히 조금 저는 이제 바로 시공하고 나왔을 때는 항상 금세 체감하는 편이라서 벌써 느껴지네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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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 같은 경우는 저도 처음에 이제 CLS가 바닥 소음이 원래 있거든요. 뒷타이어가 조금 넓잖아요.
네네.
그러다 보니까 바닥 소음이 있는데 지금 우리가 요 주행할 때 많이 좀 편안해진 것 같아요. 바닥 쪽이 느껴지고.
예, 일단은 그 잡소리가 올라오는 것들도 뭐 일단 잘 안 들리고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요 2차선으로 가주십시오. 여기는 도로가 너무 좋아가지고 안 좋은 도로로.
네.
예. 그리고 속도는 이제 우리가 이제 구간 단속 구간이어가지고 물론 뭐 그 오차 범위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하긴 하지만 90 이하로. 이게 참 멋있네요, 차가.
뭐 그런 맛으로 AMG를 타는 것 같은데, 예, 소음에는 이제 쥐약이네요.
디자인. 예. 예. <laughs> 맞아요. 그때 처음에 오셨을 때 느낌이 바닥 소음하고 바람 소리하고 이렇게 좀 섞여가지고 약간 조금 정신 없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좀 정돈이 많이 된 것 같네요.
그냥 일단 느껴지는 거는 좀 그 안락하게 바뀌었다.
예.
그러니까 확실히 잡소리들이 조금 안 들어오니까 안에가 좀 밀폐된 느낌도 많이 받고.
예. 네. 예. 이제 많이 좀 편안해진 것 같아요. 이렇게 이게 참 모순적이지 않습니까? 우리가 이런 그 고성능의 이 하드한 스포츠카를 타면서 이런 안락함을 추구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모순적인 건데,
혹시 저만 그런 거 아닐까요?
<laughs>
<laughs> 이게 저는 조용한 거는 도로에 굴러다닐 때의 다른 소음은 좀 안 들리고, 이제 처음에 맡길 때도 얘기 드렸지만 좀 그 스포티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엔진 소리, 그다음에 배기음 정도가 또렷이 들리고 나머지 것들은 안 들리면, 이게 오디오도 마찬가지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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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다른 소리들이 줄어들면 오디오 소리들이 좀 더 명확하게 들리는 것처럼 그런 걸 조금 기대를 하고 또 사장님한테 맡겼죠.
예. 네. 예. 예. 그래서 저도 이렇게 타보니까, 아, 그래도 처음에 의뢰하셨을 때 그런 이제 방향을 우리가 이제 잡았잖아요.
네.
거기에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이렇게 맞춰진 것 같아서 저도 좀 기분이 좋습니다. 엔진음은 어떠세요?
엔진음은 기존에 들렸던 소리에서 뭐가 더 줄거나 아니면 더 커지거나 이런 거 아니고 그대로 잘 들리는 것 같아서, 예, 원래 제가 의도했던 그 방향대로 잘 된 것 같습니다.
예. 예. 그 방향에 조금 맞은 것 같으세요?
네네네.
예. 저도 그래서 요 차 같은 경우는 우리가 CLS는 약간 좀 스포티함이 느껴지려면은 엔진음을 일반 213 E클래스 하는 것처럼 하면은 너무 재미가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거기에 살짝 조절을 했는데, 예, 요 정도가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요게 지금 시멘트 도로, 그죠?
네. 저번에 맡길 때 여기 지나갈 때랑 확실히 좀 기억이 나네요.
예.
그 기억이 정확히 맞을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느낌상은 확실히 좋습니다.
예. 네. 괜찮군요.
일단은 확실한 거는 그 안에서 내장 트림에서 들리는 그 잡소리가 아까 이제 한번 또 말씀하시긴 했는데 제가 거스릴 만한 부분은 지금 안 들리는 것 같아요.
예. 괜찮으세요?
네네.
예. 다행히 이제 지금 이 차는 요 213 바디가 가운데 요 에어 벤트 이쪽하고 센터 콘솔 쪽에 소리가 있는 차들이 있는데 이 차는 여기는 안 났어요.
네. 네.
다행히. 그래서 그 외에 이제 도어하고 저 뒷선반하고 트렁크 이쪽으로 했는데, 네, 잡소리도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잘 된 것 같네요.
뒷선반. 네. 지금 현재 이 도로는 울퉁불퉁한 데는 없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, 아까 이제 그 garage에서 나올 때 거기 좀 불편한 그 구간들이 있잖아요.
네. 네. 네네.
거기 지날 때 원래 이제 제가 차 맡기러 왔을 때 그 구간을 지나면서 이제 확실하게 잡소리들을 B pillar 문짝 뒤에 얘기를 드렸던 게 그쪽에 지나갈 때도 이제 확실히 이제 들렸던 부분이.
예. 아. 예. 아. 그러면 그때 오실 때 그 도로를 거꾸로 오셨군요.
네네, 올 때요. 네, 맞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맞습니다. 근데 아까 지나가면서 여기 이제 고속도로로 진입하기 전에 예, 확실히 제가 이렇게 막 느끼기에 뭔가 불편한 소리라든지 이런 게 안 들려서.
네. 네. 아, 다행입니다.
네.
여기서 이제 끝차선으로, 저는 이게 그 출고할 때마다 항상 그 시험 이렇게 평가를 받는 느낌이어가지고 <laughs> 굉장히 이제 긴장 상태에 있거든요, 저는.
아니, 괜찮습니다. 어차피 제가 뭐 불만족하면 또 연락드릴 거니까요. <laughs> 제가 뭐 한두 번 온 게 아니기 때문에.
그렇죠.
네.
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제 저도 이제 바람이 이렇게 오시는 게 이렇게 뭐 번거롭게 이렇게 되는 것보다 한 번에 하는 게 사실 제일 좋지 않습니까?
네.
물론 뭐 인간이 하는 일이 항상 그렇게 잘 되는 건 아니지만.
근데 뭐 제가 이전에도 두 대를 또 맡기긴 했었는데 제가 한 번도 다시 연락을 드렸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.
네. 아유, 그랬었나요?
네. <laughs> 네.
나름 기쁘네요.
네.
<laughs> 여기서 우회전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참 5월달은 5월달인가 봅니다. 이게 날이 참 좋네요.
아, 오늘 날씨가 더 특별히 좋네요.
그죠?
네.
아, 오늘 이럴 때 이렇게 이쁜 아가씨하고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칙칙한 이게 중년 남성들끼리.
아닙니다. 저 이쁜 아가씨랑 있으면 큰일 나죠. 또 결혼했기 때문에 네, 쫓겨납니다.
에, 마음은 그러나 현실은 또, 예.
마음은 그러고 싶은데. 네. 근데 일단 좋네요. 일단 뭐 차랑 제가 이제 이렇게 또 만족할 만한 또 결과물을 가지고 제가 돌아갈 때 또 나름대로의 <laughs> 그런 즐거움을 가지고 갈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다행입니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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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다행입니다. 근데 이 중앙에 모니터가 그때 바뀐 게 뭐였다고 했죠?
네, MBUX가 바뀌면서 뒤에 이제 뭐 CPU 팬이 조금 뭐 소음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 부분은 제가 어차피 이게 CPU 팬 쪽의 문제라고 하면 실은 센터에서 그 부분을 또 봐야 되는 거라 예약을 해놓긴 했거든요.
MBQS? 아, MBUX? 예. 예. 그렇군요.
물론 뭐 센터에서 하는 게 만족하지는 않겠지만 일단 한번 뭐 <laughs> 들어가 보려고요.
예. 근데 확실히 이게 바뀐 다음에 뭐가 이렇게 좀 다이나믹해지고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
네. 일단은 네, 터치되고 뭐 네, 예전에 맡겼던 213은 터치가 안 됐었잖아요.
아, 터치도 되나요? 아, 이쪽이 됐던 것 같다. 네네네네.
예, 일체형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걔는 터치가 안 됐는데 이 오른쪽 패널 쪽은 터치가 돼서
그랬군요. 여기서 이제 유턴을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, 근데 이제 뭐라고 그럴까? 굉장히 편안히 지금 온 것 같아요.
네, 딱 정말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그냥 네,
되게 편안해졌네요. 이 바닥에 이런 느낌이.
다른 불편한 거 없이 그냥 온전히 그냥 엔진음하고 배기음만.
다행입니다. 아, 이게 또 유턴 차들이 많네요. 잘 가시고.
이게 항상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은 이 바닥 소음이 한 50%거든요.
음.
일단 바닥이 잡히면 그래도 아, 이제 좀 살겠다, 그 정도는 최소한 되거든요.
네.
그래서 바닥이 잘 잡힌 것 같아가지고 좋습니다. 기름이 조금 있나요? 아, 아직 조금 있군요.
어, 네, 한 칸 뭐 조금 안 남긴 했는데 가다가 네네.
다행히. 예. 그래서 갈 때 있었습니다. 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 가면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어, 혹시 뭐 고급유 넣을 수 있는 데가
예, 고급유가 한 군데 있었어요. 예. 여기가 그 지방국도 저속에서 노면소음 많이 나는 도로 있지 않습니까?
네네. 지금도 눈에 보이네요.
지금도 괜찮죠.
노면이.
예, 노면이 매우 거칠죠.
예.
지금 이제 햇빛 때문에 좀 잘 안 보이긴 하는데요. 60km 카메라가 있습니다. 잘 보시고요.
그냥 노멀 모드로 가면 뭐 AMG가 아니라 그냥 세단이라고 해도 잘 나올 것 같아요.
네. 아, 진짜 그럴 것 같아요. 그래도 잘 됐네요. 이게 바닥의 느낌이 되게 편안하네요. 그래도. 이 선 소리인가요?
네, 그럴 것 같아요. 여기 안에.
네. 노면이 도로가 되게 안 좋네요. 여기가
네.
차들이 많아서 정신이 없습니다. 확실히 5월은 5월인가 봅니다. 아, 이게 여기가 다 푸르니까 왠지 좀 기분이 좋네요. 이게. <laughs> 네.
날씨 정말 좋습니다. 날씨 좋고 차 받아서 좋고.
네.
<laughs> 네.
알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벤츠CLS 차량 시공 후기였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